다음 중 2차 방정식인 것은 이랬는데 1번은 3차 방정식이고요. 다음에 2번은 전개를 하면 2x제곱 빼기 여기 6x가 돼서 2x제곱이 지워져 버리죠. 마찬가지로 1차 방정식입니다. 다음에 3번도 전개하면 x세제곱 더하기 2x제곱인데 얘가 지워지는데 x제곱 지워지지 않죠. 따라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주어진 게 2차 방정식의 해가 된 거를 찾는 건데 그럼 이제 대입을 해보는 거야. 3을 집어넣으면 왼쪽이 0이죠. 9가 아니죠. 다음 2를 집어넣으면 4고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겠죠. 얘도 아니고. 다음에 2를 집어넣으면 왼쪽은 1 더하기 1이니까 2고 오른쪽은 2 곱하기 0이니까 0이 되죠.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2 곱하기 0 곱하기 마이너스 4니까 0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한 근이 나오면 한 근을 3을 대입할 거야. 대입하면 3을 대입하면 9가 되고 여긴 3을 대입하면 3a고 그 다음에 괄호를 열면 마이너스 a 빼기 1이 되겠죠. 그럼 2a가 마이너스 8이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4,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4번. 한 근이 마이너스 1일 때 이랬으니까 마이너스 1을 먼저 대입하겠습니다. 대입하면 1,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a 플러스 a제곱은 0인데 지금 이거를 인수분해 하는 게 아니, 얘가 a 값을 구할 수가 없는데 뭐 근의 공식으로 대입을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가 찾는 건 얘를 찾는 거니까 a제곱 마이너스 5a만 남기고 플러스 1 이렇게 넘어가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럼 요 앞쪽 부분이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14에서 앞쪽 부분이 마이너스 1이고 뒤에가 14니까 정답은 13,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려면 인수분해가 3x 플러스 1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x가 4가 되려면 x 빼기 4가 돼야 되죠. 그럼 요 모양의 답을 찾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네. 여기 앞에 있는 3은 의미가 없죠. 여기 양변 나눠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2번이 정답. 다음 6번. 일반적으로 2차 방정식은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x, x, 3, 5. 곱하면 5x, 곱하면 3x인데 밑에가 마이너스여야 하겠죠. 따라서 x 플러스 3, x 빼기 5는 0 이렇게 돼서 답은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번이 정답. 다음 7번. 한 근이 마이너스 2일 때 다른 근이 b고 그 다음에 a, b를 찾는 거니까 일단 마이너스 1을 먼저 대입해야 돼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12 빼기 8 더하기 a가 0이어서 일단 a가 마이너스 4가 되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4를 집어넣고 다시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식이 3x제곱 플러스 4x 빼기 4죠.
인수분해를 하면 3x하고 x, 2하고 2 곱하면 6x고 곱하면 2x인데 플러스 4x를 만들어니까 밑에가 플러스고 위에가 마이너스. 그럼 인수분해한 결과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답이 3분의 2 또는 마이너스인데 우리는 마이너스 2 말고 다른 거니까 얘가 b가 되는 거야. 따라서 우리는 3ab를 구해야 되니까 3 곱하기 마이너스 4 곱하기 3분의 2. 정답은 마이너스 8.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두 근 중 작은 근을 찾는 거네요. 일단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 x 빼기 6은 0이고 따라서 x는 1 또는 x는 6인데 여기서 작은 근은 1이죠. 1. 이 1을 여기다 이제 밑에 줄에다 대입을 합니다. 대입하면 4고 1 대입하면 a 빼기 1 빼기 5는 0. 따라서 a는 2. 그래서 정답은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중근을 가지려면 완전 제곱식이어야 하고 이쪽은 오른쪽은 0이 돼야 된다고 했죠. 얘는 넘겨서 정리하면 이렇게니까 얘 완전 제곱식이 아니죠. 얘도 마찬가지 완전 제곱식은 0이어야 하는데 얘는 1이니까 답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돼버린다고. 마찬가지 얘 뭐 3으로 나누면 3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여기가 0이 아니어서 실제로 x 빼기 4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되니까 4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돼버립니다. 지금처럼 완전 제곱식은 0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4번이 정답. 10번. 중근을 가지려면 인수분해가 x 빼기 몇의 제곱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가운데가 8인 걸로 봐서 여기가 4가 되겠죠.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돼야 되고 그러면 뒤에 있는 상수 부분이 같아야 되니까 m 플러스 1이 16이 돼야 된다는 얘기. 따라서 m은 15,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공통인 근은 일단 인수분해를 먼저 하고요. 2x하고 x, 1, 1 곱하면 대각선을 곱하면 2x고 대각선을 곱하면 x. 마이너스 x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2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은 0. 따라서 왼쪽의 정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1이 되고 오른쪽도 마찬가지 인수분해를 합니다. 3x하고 x, 4하고 1 곱하면 3x고 곱하면 4x고 마이너스 7x 만드니까 둘 다 부호가 마이너스. 그럼 3x 빼기 4하고 x 빼기 1은 0인데 정답이 3분의 4 또는 1이 돼야 되죠. 근데 우리는 공통근을 찾고 있으니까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자, 일단은 4로 나누고 x 빼기 3의 제곱이 3이 되죠. 그럼 제곱이 없어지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이렇게 제곱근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되고 마이너스 3이 넘어가서 플러스 3 요와 같이 정리를 합니다. 따라서 x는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2번이 정답.
얘가 해를 가지려면 이게 어쨌든 x 빼기 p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가 되어야 하는 거잖아. 근데 요 k가 음수가 되면 안 되는 거야. K가 음수가 돼버리면 얘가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따라서 k는 0이면 중근이고, 그 다음에 얘가 넘어가서 일단 답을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0이면 중근이고 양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 해서 이렇게 루트 k에서 답이 두 개가 되니까 0 이상 이렇게 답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3번. 13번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음에 요런 모양으로 고칠, 이제 완전제곱식으로 고쳐야 되는데, 일단 뒤에가 분수가 되더라도 일단은 2로 나눕니다. 2로 나누고 상수항을 반대쪽으로 이항을 합니다. 이렇게 2로 나눈 다음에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이쪽에 플러스 4가 있어야 되죠. 가운데가 4니까 반의 제곱. 이쪽도 똑같이 4를 더해줘야 돼. 이렇게. 그럼 왼쪽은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고 오른쪽은 얘가 2분의 8이니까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 모양대로 고쳐놨는데 a는 2가 되고 b는 2분의 1이 되겠죠. 곱하면 1, 3번이 정답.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인데 일단 양변을 2로 나눠야 되죠. 2로 나눈 결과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네. 이쪽에 써보겠습니다. x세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있는 가운데 있는 애 반은 2분의 3이야. 얘 제곱인 4분의 9를 양쪽에 더해야 되는 거야. 제곱인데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분의 9를 더해야 된다고. 그럼 오른쪽도 4분의 9를 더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b가 이거 양변을 일단 2로 나눈 거고 b는 4분의 9가 돼야 되죠. B가 4분의 9. 얘를 이제 정리하면 x 빼기 2분의 3의 제곱이고 얘는 4분의 얘가 2가 돼야 되니까 4분의 7이겠죠. 따라서 여기가 c가 마이너스 2분의 3이고 d는 7이 돼야 되는 거네요. 그럼 제곱이 지워지는 대신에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생겨야 되는데 4는 2로 나가버리죠. 이렇게. 그래서 최종적으로 넘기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7인데 우리는 요거를 분모가 통분되어 있으니까 요렇게 묶어서 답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3이 되겠네. 그러면 틀린 걸 찾는 거니까 C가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그래서 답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